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일찍 가는 게 또 좋기 때문에. 커피 한잔 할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예비군 2일차 Let's go. 아니 지금 저번 주 주간일기 영상 편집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동네 바보 같은지 모르겠네요. 예, 약간 이상한 짓 좀 하지 말아야겠다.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카메라를 키면은 강박이 생겨가지고 말을 계속 막 나와요. 아우 어느 정도 하다가 말다가 하다가 하다가 <laughs> 오늘 텐션이 약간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하다가 오늘 또 이제 승환 씨랑 민기 씨랑 영수 씨 만나가지고 저녁 식사 함께 하고 축제 좀 보다가 집에 갈 생각입니다. 예, 가십니다.
우리 서로 사랑하지는 말자. 헤어질 때 힘드니까 그냥 이대로. 달콤한 색깔이 물들어 조금씩.
네, 여기는 경기도 광주고요. 경기도 광주에 강의가 있어서 경기도 광주까지 왔어요. 그리고 이 디지털 카메라를 갖고 있었던 건데 오랜만에 이제 갖고 나와서 이쁜데 좀 약간 사진 좀 찍고 있어요. 완전 옛날 감성으로 찍히는데 이제 강의 가려고 합니다. 2시 반까지 집합이기 때문에 지금 2시에 딱 나왔습니다. 약간 일찍 가는 게 또 좋기 때문에 전주에 왔습니다. 오늘 전북대 싸이가 오기 때문에 싸이는 또 1학년 때 봤지만 궁금하기 때문에 절대 놀고 싶어서입니다. 싸이 몇 년 만에 보시죠? 방송하는 일? 유튜브. 금북집에 왔습니다. 시장집이었는데 금북집으로 바뀌었네요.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낸 그만. 그리운 만큼 노래진 건 단 하나. 근데 1080이야 지금은. 4K까지 돼. 그 다음에 5.3K까지 돼.
모공까지 다 보이겠네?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토요일이기 때문에 엄마랑 밥 먹고 어디 갔다 왔지? 영상 편집 좀 하고 책 좀 읽고 오늘은 좀 집에서 이것저것 하면서 쉬고. 아무튼 오늘은 치아 갔는데 베테랑 칼국수에 쫄면을 먹으러 왔습니다. 칼국수를 먹어야 되는데 칼국수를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쫄면을 먹으러 왔어요. 부추 잡채.
부추 잡채 둘.
이 새끼야?
부추 잡채.
맛있어?
이거 맛있었던 것 같아.
이놈으로? 나도 이놈 할게 그럼.
간식용 교동 고로케. 아무튼 각자 책 한 권씩 사가지고 카페에 왔습니다. 책 좀 읽다가 집에 갈 생각이에요. 책을 다 읽었습니다. 도서관에서 빌린 건데 여행은 최고의 공부다. 재밌네요. 안시준씨 오랜만에 재밌었습니다. 사진이 되게 재밌게 이게 이쁘게 나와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내일 예비군에 가는데 5월 15일부터 18일까지 예비군이라서 뭐 영상이 좀 뭔가 제대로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예비군 출동. 삐용. 여기 키우던 파가 다리가 이만큼 자랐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자라진 않네요. 뿌리가 없어서 그런가.
아, 멈춰, 멈춰, 멈춰.
준우가 놀러 와가지고 준우랑 세병호 왔습니다. 옆으로 해줘. 애들처럼 아까? 하나, 하나, 둘, 셋, 점프! 일로 와. 자, 앉아. 내려줘? 내려줘?
안 내릴 거면 안 내려도 돼.
그래, 너가 혼자 올라갔잖아. 내려와.
아니, 어떻게 먹어?
할 수 있어. 세상에 못하는 건 없다. 준우야, 사자 알아? 사자?
응.
사자가 새끼를 정글에다 던져버리는 거 알아?
응.
왜 그럴까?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야.
아!
<laughs> 강하게 키우기 위해서야.
다른 사람한테 그런 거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내려줄게, 내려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조심해, 조심해. 일로 와, 일로 와. 삼촌 잡아. 으쌰! 응아!
아.
어이구. 내려주면 뭐해? <laughs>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뭐였어? 주먹가위?
주먹 가위잖아.
주먹가위?
주먹 가위 보.
이거 주먹가위야.
이게 왜 주먹 가위야?
주먹가위니까. <laughs> 네, 주먹가위니까.
어? 또 온다. 손 한번 흔들어줘.
안녕. 이거 고칠 수 있어?
어.
바퀴가 부셔졌는데?
부셔졌지?
빨리 고쳐봐, 빨리.
어, 삼촌 게 아닌데 고치면 혼나. 도둑질이야, 도둑질.
아니야.
아니야, 삼촌 게 아니잖아. 함부로 고치면 그 도둑질이야.
아니, 그래도.
왜?
고치고 싶어?
아, 그래도.
왜?
그래도.
고쳤으면 좋겠어?
응.
왜?
삼촌 타고 다니면 되잖아.
삼촌 자전거 있어.
어디?
저기 아파트에 있어.
거짓말? 저 산촌 거야. 빨리 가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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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오늘도 준우씨는 원진하게 맞았다. 그런 모습을 열심히 찍고 있는 삼촌.
아, 찍지 마!
Let's go together. 예비군 2일차 Let's go. 스즈메의 문단속이 아니라 너의이름은 봤습니다. 되게 웃겼던 게 뭐냐면은 감동씬 있잖아요. 마지막에 김민호 남아있어 하면서 tilt up 되면서 하늘 비출 때 그때가 되게 감동적이라고 이렇게 해서 그래서 봤는데 그 부분은 사실 감동적이지 않았고 버스 타고 가면서 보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이제 막 뛰어가다가 미차가 막 이렇게 뛰어가다가 소중한 사람 소중한 사람 넘어져가지고 타키 이름이 기억이 안 난 거야. 그래서 타키가 여기 손에 이름 적어줬잖아요. 펼쳤는데 널 좋아해 적혀있는 거 보고 눈물이 팍 나는 거예요. 버스에서. 너무 쪽팔린 거야 순간. 26살 먹고 버스에서 너의이름은 보다가 눈물 흘린다? 이거 개 쪽팔린다. 심지어 정장입고 있었음 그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딱 뒤에 봤는데 다행히 나밖에 없었다.